안녕하세요, 수리지입니다. 이공이이 학년도 수능 기하 이십사 번 문제 보겠습니다. 자, 한 초점의 좌표가 주어져 있고 쌍곡선의 주축의 길이를 구하라 그랬네요. 그쵸? 어, 물론 그 쌍곡선 그래프를 그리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이 문제를 풀 수 있긴 하지만 항상 연습할 때 쌍곡선을 그리는 연습을 하세요. X축 방향으로는 A만큼, Y축 방향으로는 얼마죠? 루트 육만큼이죠. 그쵸? A만큼, 루트 육만큼. 그 값이 얼마인지 모른다 하더라도 뭘 하라 그랬냐면 이렇게 쌍곡선에 점근선의 사각형을 그린 다음에 점근선을 그리세요. 점근선을 그려서 자, 이렇게 쌍곡선이 그려진다 라는 걸 항상 떠올릴 수 있어야 됩니다. 이 값이 얼마라고요? A였어요. 이 값이 얼마라고요? 루트 육이었어요. 여기 초점이 얼마라 그랬죠? 삼 루트 이라 그랬습니다. 이 초점은 얼마, 어떻게 돼요? 초점은 A제곱과 루트 육의 제곱을 더하면은 삼 루트 이의 제곱이 되는 거죠. 그쵸? 자, A제곱 더하기 루트 육의 제곱한 것이 얼마죠? 삼 루트 이의 제곱과 같다고요. 물론 그림을 그리지 않고서도 이런 정도는 충분히 알 수 있긴 하지만 이거 얼마 되죠? 십팔에서 육을 빼주니까 A제곱은 십이가 되겠네요. 자, 주축의 길이는 뭐죠? A 값은 그래서 얼마 나오냐면 여기에 루트를 씌우면은 이 루트 삼이 될 것이고, 주축의 길이라는 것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가 주축의 길이잖아요. 그죠? 얼마죠? 이에 해당되는 거죠. 그래서 사 루트 삼이 답이 되겠네요.